헛된 제사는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신다. 이사야 일 장 십일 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십이 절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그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뇨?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십삼 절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나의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십사 절 내 마음이 너희의 월삭과 정한 절기를 싫어하나니 그것이 내게 무거운 짐이라. 내가 지기에 곤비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출애굽기에서 모세를 통하여 너희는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너의 양과 소로 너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게 물은 내 이름을 기념하는 곳에서 내게 강림하여 내게 복을 주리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이십사 절로 말씀하셨습니다. 양과 소의 번제와 화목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기념하는 제사며 그 기념의 제사를 통해 하나님은 복을 주리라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래 이처럼 번제와 화목제와 각종 성회를 받으시기를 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사야의 말씀처럼 성회와 번제를 드리면서 악이 들어가고 행해지는 제사는 받지도 아니하시고 싫어하시고 오히려 곤비해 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믿음으로 드려진 아벨의 제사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흠향하셨지만 교만한 가인의 제사는 하나님이 열납지 않으신 것처럼 창세기 사 장 사 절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 제물은 열납하셨으나 오 절 가인과 그 제물은 열납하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심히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오늘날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와 예배가 있는가 하면 하나님이 열납지 않은 예배가 있는 것입니다. 후자의 예배가 오늘 말씀하신 이사야서 말씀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물과 열납되는 제사의 요건은 제물의 많음과 번제 수의 많음에 비례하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였다면 내가 헌금을 얼마나 많이 냈고 감사 예물을 얼마나 했고 교회를 얼마나 많이 다녔다고 해서 현금과 예물을 다 받으셨다고 할 수 없고 모든 예배를 흠향했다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악을 행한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말라기 선지자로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더러운 떡을 하나님 단에 드리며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악하다고 했습니다.
말라기 일 장 칠 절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주의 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함을 인함이니라. 팔 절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으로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느냐 너를 간합하겠느냐. 눈먼 희생이란 오늘날 예배를 드리는 자의 마음의 눈과 영의 눈이 어둡다는 이야기입니다. 영안과 심안이 열려지지 않고 그저 바쳐지고 드려지는 예배를 말합니다. 하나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을 주어 마음 눈을 밝혀서 하나님을 밝히 알기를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십팔 절 너희 마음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이 무엇이며, 즉 하나님은 말씀이니까 성경을 밝히 깨달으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하지 못해 영의 눈이 어둡고 마음의 눈이 어두워 목자는 성경을 몰라 세상 소리를 하고 비진리인지도 모르고 마냥 아멘하는 그러한 예배가 눈먼 희생인 것입니다. 저는 것으로 드린다는 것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다고 해서 로마서 오 장 일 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 더불어 화평을 누리자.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음만 주장하다가 믿음의 오른 다리는 길고 행함의 왼 다리는 짧으니 별진 잘숙하는 저는 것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아니랴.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믿음으로만 아닌 것입니다. 행함으로도 의롭다 하심을 얻는다 했으므로 믿음과 행함을 고르게 주장해야 할 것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사 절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 아니니라. 병든 것으로 드려지는 것이란 문둥병이 걸리면 살이 썩어도 아픈지도 모르고 깨닫지도 못합니다. 이것은 많은 성도들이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고 성경을 봐도 깨닫지 못하니 심적인, 영적인 문둥병에 걸린 것이요. 그러한 상태로 드려지는 예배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로 통하여 깨닫지 못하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너희가 언제까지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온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성한 곳이 없이 새로 맞은 흔적뿐이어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한 것입니다.
이사야 일 장 사 절 슬프다 범죄한 나라요 허물진 백성이요 행악의 종자요 행위가 부패한 자식이로다. 그들이 여호와를 버리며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만홀히 여겨 멀리하고 물러갔도다. 오 절 너희가 어찌하여 매를 더 맞으려고 더욱 더욱 패역하느냐. 온 머리는 병들었고 온 마음은 피곤하였으며. 육 절 발바닥에서 머리까지 성한 곳이 없이 상한 것과 터진 것과 새로 맞은 흔적뿐이어늘 그것을 짜며 싸매며 기름으로 유하게 함을 받지 못하였도다. 하나님은 이미 불순종한 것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기름으로 치료받아 온전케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냥 죄도 성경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노와 징계를 짊어지고 그냥 드려지는 예배가 바로 병든 것을 드리는 예배며 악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또한 더러운 떡을 드리는 제사가 악하다고 했습니다. 떡이란 요한복음에서 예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팔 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로라. 사십구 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오십 절 이는 하늘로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즉 떡은 예수요, 예수는 말씀이니 생명의 떡이란 예수의 생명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는 깨끗한 떡이요 성결한 떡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깨끗지 못한 떡이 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과 바리새인의 교훈에 누룩이 들어간 떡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떡을 가지러 갈 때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누룩이 들어간 떡을 주의하라 하셨지만 마태복음 십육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신대 이는 떡의 누룩이 아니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교훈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이 절 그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즉 오랜 전통을 주장하고 유전을 자랑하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세속하던 교훈을 가리켜 누룩이라고 한 것입니다. 이 누룩이 들어간 떡이 바로 더러운 떡입니다. 주님 당시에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당신의 제자들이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다 하고 외식에 찬 비판을 했을 때 너희가 어찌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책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 그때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아와 가로되 이 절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삼 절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뇨? 사 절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거닐. 오 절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육 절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마가복음 칠 장 칠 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팔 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유전을 지키느니라. 구 절 또 가라사대 너희가 너희 유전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십 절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거늘. 십일 절 너희는 가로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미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십이 절 제 아비나 어미에게 다시 아무 것이라도 하여 드리기를 허하지 아니하여. 십삼 절 너희의 전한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즉 성경보다 유전을 앞세우고 성경보다 사람의 계명과 교훈을 신봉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누룩의 교훈이 들어간 말과 말씀을 거역하는 유전이 더러운 떡이요. 그 제사는 악한 제사이며 하나님이 열납지도 않으시고 간합지도 않으시는 헛된 제사가 되는 것이며 헛된 경배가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팔 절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구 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이사야 이십구 장 십삼 절 주께서 가라사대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가까이하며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리 떠났나니 그들이 나를 경외함은 사람의 계명으로 가르침을 받았을 뿐이라. 또한 이 더러운 떡은 공교한 말이요. 골로새서 이 장 사 절 내가 이것을 말함은 아무도 공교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철학과 헛된 속임수며 세상의 초등학문이다. 이것은 신앙인들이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입니다. 이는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갈 것이라 했습니다. 또한 사람의 명과 가르침은 육체를 좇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다고 말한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이십 절 너희가 세상의 초등학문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거든 어찌하여 세상에 사는 것과 같이 의문에 순종하느냐? 이십일 절 곧 붙잡지도 말고 맛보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하는 것이니. 이십이 절 이 모든 것은 쓰는 대로 부패에 돌아가리라. 사람의 명과 가르침을 좇느냐? 이십삼 절 이런 것들은 자의적 숭배와 겸손과 몸을 괴롭게 하는데 지혜 있는 모양이나 오직 육체 좇는 것을 금하는 데는 유익이 조금도 없느니라. 철학과 공교한 말이나 세상의 초등 학문은 육체 좇는 것을 금하는 신성은 결코 없습니다.
오로지 주님 안에 그리고 순수한 성경 안에는 그러한 신성이 충만한 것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철학이나 세상의 초등학문은 신앙인들의 은혜와 진리를 노략하는 헛된 속임수이며 결코 그리스도를 좇고 그 신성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팔 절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철학은 노략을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양의 옷을 입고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가 들어있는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 말씀하셨다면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 노략질하는 이리의 거짓 선지자는 철학적인 설교를 하거나 세상적인 초등학문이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과학이나 문학을 운운하는 선지자일 것입니다. 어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신성을 철학과 초등학문의 작은 지식의 잣대로 측량할 수 있으며 운운할 수 있는 것인가? 오히려 철학적인 설교나 세상의 초등학문적인 설교는 신앙인의 영적 은혜와 진리를 노략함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가 멀리만 있다고 느슨한 마음을 먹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오로지 신성의 충만도 주님 안에 있고 생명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성경을 거역하는 사람의 유전과 교훈과 계명의 철학과 초등학문이 들어간 제사가 더러운 떡을 드리는 것이며 그러한 제사엔 예배와 헌물과 예물을 아무리 많이 드려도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신다 하셨습니다. 아모스 오 장 이십일 절 내가 너희 절기를 미워하여 멸시하며 너희 성회들을 기뻐하지 아니하나니. 이십이 절 너희가 내게 번제나 소제를 드릴지라도 내가 받지 아니할 것이요 너희 살진 희생의 화목제도 내가 돌아보지 아니하리라. 이십삼 절 네 노래소리를 내 앞에서 그칠지어다. 네 비파 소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이십사 절 오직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로다. 비단 예물과 헌금과 제사뿐 아니라 찬양 집회나 찬양 모임조차도 하나님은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성경신 구약의 공법을 그대로 증거하며 정의로운 신앙을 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생각, 계명, 유전, 철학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혼합시켜 증거하려는 자들에게 아모스 오 장 칠 절 공법을 인진으로 변하며 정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인진이란 사철쑥 인자, 약속진자로 사철쑥을 의미합니다. 즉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에 인간의 유전과 교훈과 계명과 철학과 초등학문이 들어간다는 것은 성경 공법을 쑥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쑥으로 만드는 자가 주님 당시에 많았고 앞으로도 많이 나오게 되며 그러한 쑥의 교훈이나 유전을 전할 주의 종들을 쑥별이라 했고 그 교훈은 쑥물이라고 했으며 그 쑥물 교훈을 통해 많은 사람이 죽을 것을 예언했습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십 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십일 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내가 선지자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로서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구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 내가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 곧 이 백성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고 십육 절 그들과 그들의 조상이 알지 못하던 열국 중에 그들을 해치고 진멸되기까지 그 뒤로 칼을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것을 독초와 쓴 뿌리라고도 했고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너희는 돌아보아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있는가 두려워하고 또 쓴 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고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러움을 입을까 두려워하고 저주의 말이라고 했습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십팔 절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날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십구 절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위로하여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을 강팍해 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을 멸할지라도 평안하리라 할까 염려함이라. 이십 절 여호와는 이런 자를 사하지 않으실 뿐 아니라 여호와의 분노와 질투의 불로 그의 위에 붓게 하시며 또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로 그에게 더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필경은 그의 이름을 천하에서 도말하시되 이십일 절 여호와께서 곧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그를 구별하시고 이 율법 책에 기록된 언약의 모든 저주대로 그에게 화를 더하시리라. 이십이 절 너희 뒤에 일어나는 너희 자손과 원방에서 오는 객이 그 땅의 재앙과 여호와께서 그 땅에 유행시키시는 질병을 보며 이십삼 절 그 온 땅이 유황이 되며 소금이 되며 또 불에 타서 심지도 못하며 결실함도 없으며 거기 아무 풀도 나지 아니함이 옛적에 여호와께서 진노와 분한으로 회멸하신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스보임의 무너짐과 같음을 보고 말할 것이요.
이십사 절 열방 사람들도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땅에 이같이 행하셨느뇨, 이같이 크고 열렬하게 노하심은 무슨 뜻이뇨 하면 이십오 절 그때에 사람이 대답하기를 그 무리가 자기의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조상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더불어 세우신 언약을 버리고 이십육 절 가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시지도 아니한 다른 신들을 섬겨 그에게 절한 까닭이라. 이십칠 절 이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땅을 향하여 진노하사 이 책에 기록된 모든 저주대로 재앙을 내리시고 이십팔 절 여호와께서 또 진노와 분한과 크게 통한하심으로 그들을 이 땅에서 뽑아내사 다른 나라에 던져보내심이 오늘날과 같아 하리라. 이십구 절 오묘한 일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속하였거니와 나타난 일은 영구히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속하였나니 이는 우리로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행하게 하심이니라. 이러한 장로의 유전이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의 교훈이나 사람의 계명이나 철학과 세상의 초등학문이 이천 년 전 주님 당시에만 존재했으랴. 오늘날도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교리나 법이나 규칙을 성경보다 내세우고 철학이나 과학을 내세워 성경을 거역하고 사람의 말, 교훈을 오히려 신봉하고 추종한다면 이천 년 성경을 범하고 성경을 저버리고 성경을 폐하려고 했던 외식의 자손들의 소행과 조금도 다름이 없다는 사실에 경종을 울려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대로 증거되어지며 해석되어 지기를 원하신다. 여기에 인간의 생각, 인간의 계명, 유전 교훈을 가감되어진다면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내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각인에게 증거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터이요. 십구 절 만일 누구든지 이 책의 예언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이 이 책에 기록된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그러한 제사와 예배와 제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고 결코 가납지 아니할 악하고 헛된 제사가 될 것이기에 살기 위해서 선을 구해야 되듯이 아모스 오 장 십사 절 너희는 살기 위하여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과 같이 너희와 함께 하시리라. 인류와 결의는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적인 열납되는 예물과 예배와 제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아멘.